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미국 증시 첫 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요즘 다 오른다. 정말 미국 증시 관련 기사들을 보면 거의 공식처럼 반복되는 그런 말이 있죠. 이천이십육 년에도 오를 거다. 에스앤피 오백 사 년 연속 상승 가능성, 월가 주요 투자사 전부 낙관. 뭐 이런 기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가라고 할 때 시장은 역시 전망이 아니라 기대의 쏠림에서 흔들리기 때문이죠. 투자사 전망이 모두 같은 방향이라는 것은 시장의 그 불확실성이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이런 전망이 다 좋은 방향으로 일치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불확실성이 완전히 무시되고 있다라는 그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새해 첫 영상에서는 왜 이런 낙관론이 동시에 쏟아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논리가 어디까지 합리적이고 어디서부터는 위험해질 수 있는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구간에서 어떤 기준을 가져야 하는지 차분하고 현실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시장의 분위기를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 왜 월가가 이렇게 자신만만한가? 블룸버그 조사에 따르면 월가 이 스물한 개 주요 투자사 모두가 에스앤피 오백 상승을 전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배경을 크게 세 가지로 어, 보고 있는데요. 이미 검증된 그런 과거의 성과들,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십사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도에 이십삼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에 십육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이런 그 증가된 수치들은 단순히 좋았다가 아니라 기업의 실적이라든지 유동성, 정책 환경들이 동시에 맞아떨어졌다라는 그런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실적 전망의 가속 구간, 어, 이천이십사 년 실적 성장률 약 십이 퍼센트, 그리고 올해, 아, 작년에 약 십삼 퍼센트, 올해는, 어, 예상치로 십오 퍼센트 이상을 본다는 것입니다. 즉 월가는 이익이 이미 잘 나오고 있는데 앞으로 더 빨라진다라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정책과 거시 환경의 안정이 기대된다는 거죠. 금리는 인하 국면에 진입을 이미 했고 대규모 경기 침체 가능성도 낮게 봅니다. 소비는 좀 비록 둔화는 됐지만 그러나 붕괴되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하락을 굳이 걱정할 이유가 있나라는 그런 심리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이피모간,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블랙락 모두 낙관 쪽으로 기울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이 낙관론 자체가 경고의 신호로 보게 되는가? 베테랑 전략가인 에드 야데니의 말이 핵심인데요. 비관론자가 지금 한 명도 없다라는 게 오히려 걱정이다 라는 것이에요. 이 말의 의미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상승할 때가 아니라 모두가 확신할 때 취약해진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비관론자는 이미 포지션을 줄였고 중립적인 투자자도 낙관적으로 이동을 했고 따라서 남은 선택지는 더 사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구조에서는 작은 악재에도 또 기대가 꺾이는 순간 가격 조정이 과하게 나올 가능성이 커지겠죠. 따라서 우리가 반드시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체크해야 될 세 가지 리스크가 있다면 AI 기대감, 이것이 위험이 될 수 있다. 왜냐하면 에이아이는 분명 장기적으로 경제구조를 바꿀 기술입니다. 문제는 타이밍이죠. 현재 시장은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것이다. 이 이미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질문 남은 것은 하나이죠. 그래서 이것이 돈을 얼마나 벌고 있느냐인데, 과거를 보더라도 뭐 철도라든지 인터넷, 통신 인프라, 사실 모두 기술 자체는 아, 옳았지만 중간에 주가 그 조정은 크게 겪었다라는 겁니다. AI 기술, 이 기술 자체는 획기적이죠. 이전에 뭐 철도나 인터넷, 통신 인프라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하지만 기술 리스크가 아니라 수익성 검증 구간에서의 실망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금리 문제입니다. 이 연준이 핵심 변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월가에 이런 격언이 있죠. 강세장은 늙어서 죽지는 않는다. 연준에 의해서 죽는다. 라는 그런 월가의 격언이 있습니다. 이 말은 주가 하락의 대부분이 성장 둔화보다는 정책 전환에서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면 연준은 인하를 멈추거나 되돌릴 수 있고 시장은 미리 가격을 조정하게 되죠. 그래서 씨피아이, 피씨이, 연준 발언의 톤 변화, 이 세 가지는 주가보다 먼저 움직이는 신호이기 때문에 항상 주의 있게 살펴봐야 한다. 또한 올해에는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미국의 이 중간선거는 항상 변동성이 커지게 되는데요. 정책의 불확성 증가, 재정 지출 방향이 불명확해지고 정치 리스크가 부각이 되죠. 이 때문에 보통 통계적으로 중간선거가 있는 해에는 수익률은 낮고 변동성은 크다. 즉 오르긴 오르는데 중간에 흔들림이 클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인 평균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올 한 해 어떻게 대응해야 할 건가? 우선은 몰빵은 그저 위험하겠죠. 아무리 지금 현재 주가가 상승이라 할지라도 좋은 뉴스는 이미 반영이 돼 있고 기대치도 이미 높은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리스크 대비 보상이 나쁜 선택입니다. 따라서 몰빵은 절대 해서는 안 된다. 그렇다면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권하고 있는가? 우선은 조정을 전제로 투자해야 한다는 겁니다. 조정은 시장 실패가 아니라 정상적인 가격 재조정이기 때문에 올해도 분명히 이런 조정 기간은 있을 것이다. 분할 매수의 진짜 의미도 한번 말씀을 드리면, 분할 매수는 우리가 타이밍을 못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평균적인 결과를 확보하기 위한 전략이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수 전략을 사용해야 하고, 글로벌 분산의 본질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할 텐데요.
분산시킨다라는 것은 수익을 늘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손실을 줄여서 복구 시간을 단축시키는 전략이죠. 따라서 뭐 국내 시장과 이렇게 미국 주식을 분산하는 것도 어떻게 되면 어떻게 보면 또 좋은 전략일 수도 있다. 또 상승일을 놓치는 손실은 하락일을 맞는 손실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시장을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시장은 항상 체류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육 년 미국 증시 상승 가능성은 예, 월가에서도 어, 이 동일하게 그렇게 전망하고 있는 것처럼 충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런 낙관이 틀렸기 때문이 아니라 낙관이 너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 따라서 우리 TQQQ 투자자들은 꼭 기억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방향이 맞아도 변동성이 커지면 수익이 깎이는 것이 TQQQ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상승 피로 누적, 또 기대가 과열되어 있고 작은 악재에도 민감할 수 있는 시장에서는 TQQQ가 좀 불리한 환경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시고요. 이미 TQQQ를 저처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들은 어, 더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번 돈을 잘 지킬 수 있는, 그래서 비중 관리와 rebalancing이 더욱 중요해지는 시기이다. 아직 비중을 지금 가지고 있지 않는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상승 초입에 가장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은 사실 초입이라고 볼 수가 없죠. 중후반부 가능성을 염두에 둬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금리, AI 실적, 정책 변수 이 중 하나라도 흔들리면 TQQQ는 지수보다 훨씬 먼저 훨씬 크게 반응한다는 걸 꼭 기억하고 관리의 영역에서 TQQQ 투자를 생각해 보시는 것이 필요하다. 그래서 상승을 믿되 조정을 전제로 하고 비중과 리스크를 통제하는 사람만이 끝까지 살아남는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